그래. 아이고, 재밌어. 모카 모카? 엄마 갔다 올게. 응? <laughs> 먹고 있었다? 비행기에서 잘 자겠다. 쥐돌이 갖고 놀아. 라떼야. 우리 라떼.
응, 어.
모카 돌체 다 있구나. 우왕. 어, 손수건 쓰세요. 따뜻하지? 맞아. 아, 사과술. 먹으세요. 딴 따라다다다따. 우리는 침대는 따로따로. <laughs> 우와! 어! 뷰 생각보다 좋다. 응. 어, 캡슐도 마셔도 돼, 이렇게. 이거. 캡슐 이렇게 마시면 되고, 요거. 여기 차. 이런 거 있고.
네, 하나도 안 돼서 못 걸겠어.
<laughs> 맥주 언제 마실 거야? 먼저 먹어봐. 먹어, 먹어. 어때? 맛있어? 어, 비비는 거. 근데 마제소바랑도 달라. 우리 그러면? 응, 맛있겠다. 이것도 먹어? 이것도 먹어?
여기 한국에서 돈코츠 먹은 적이 있나?
응. 호이라면.
아, 매운 것도 먹고 돈코츠도 먹을 수 있지?
응.
그러니까 여기가 좀 더 쿰쿰하다고 해야 되나?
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.
아니,
야,
어?
이게 지금 안 넣, 넣기 전이야?
이거 넣은 거야. 아니, 지금 넣은 게 아니라 여기다 이렇게 다 지금 한, 한 숟가락만 준 거야.
과연. 사람들이 넣, 넣기 전이 더 맛있었다고, 맛있었다고 막 다 그러던데.
응. 이렇게 먹어보고 별로면 이제부터 먹는 데들은 그냥 무조건 오리지널로 먹는 거야.
응. 응. 알았어.
기름이 빨리 튀어내.
<laughs> 아니, 진짜 젓가락에 다 기름이야. 그치?
이건 너무 고기 볶음 아니야 그냥?
<laughs> 어떡해?
너무 다짐육 아니야?
<laughs> 어떻게 먹어?
이렇게 덩어리로
응.
이렇게.
나, 나는 실패한 거지.
괜찮아요.
응. 알았어. 잘 먹을게. 너는 와이프 맨날 찍는데 안 기다려주고 그냥 곳에 한 입에 먹어? 잘했어. 비 와서 어떡하냐. 그치? 아이고, 힘들어. 이거 스무디 종류. 아, 아침이라 목이 잠겼다. 이거. 이게 뭐야? 하고 빵은 요렇게. 빵은 요렇게. 어? 무거웠어?
여기 식당이에요?
그런가 봐.
너무 맛있겠다.
응.
호텔 이제 안 가도 돼?
응. 응.
되게 깔끔하다.
그래, 호텔 괜찮아. 내가 잘 잡았어.
가격 대비 되게
그래, 가격 대비 괜찮아. 내가 잘 잡았어. 내 교통이 그지 같아.
조금 쉬러 온 느낌이다.
응. 응, 아, 아,
오하 아요.
응, 먹자.
근데 난 좋아.
어, 나는 맛있는데?
어, 되게 깔끔하다.
아, 무서워. 아우, 달아. 어떻습니까?
응,
빵이 맛있지?
응,
그냥 그래? 빵은 부드럽잖아?
응.
맛있지?
좀 짜.
짜? 많이 짜?
근데 뭐가 짠지 모르겠어. 막 맛없는 건 아닌데 맛있는데 짭짤해.
응.
나?
어. 아니, 진짜 좀 새가 무섭게도 생겼어.
찜배,
진짜 무서운 새가 있어.
또그 술이 네.
아니, 술이 매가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? 어? 비단잉어. 비단잉어 별로 안 놀라워. 난 갈매기도 별로 안 놀랐거든? 응. 어머, 봐봐. 얘 엄청 가까이 왔어.
이렇게 하면 그 손가락 채가는 거 아니지?
맞아. 맞아. 어머, 얘 귀엽다.
응, 응, 응.
안녕. 가. 어머, 어, 어, 개 무서워.
어.
어, 개 무서워. 진짜. 어떡해. 하지마, 하지마.
하지 마. 너 하지 마. 어머! 어머, 왜 이렇게 가까?
음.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아닌가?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내려. 어머, 진짜 무섭게 생겼어. 어머, 진짜 매야.
어, 매야.
어, 나 진짜. 어? 밀크티 시킬 거 그랬다고? 응, 밀크티 시켜줘? 그럴까 했는데 넌 차가운 거 마시고 싶어 할 것 같아서. 너도 추웠어?
こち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와. 이거야?
응.
넌 다, 넌 다, 너는 되게 많다. 난 요래. 따따. 따다다다다다. 오.
오. 네.
뷰는
그나마 낫네, 건물 view보다. 그래도 도로 view니.
도로뷰. 오. 오. 오! 이 정도 꽤 넓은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와. 샐러드. 초무침. 소, 이거 곱창이야.
아까 전철에서는 진짜 한국말.
응. 그리고 캐널시티, <laughs> 캐널시티 나 스타필드인 줄?
어. 캐널시티에서 진짜 좀.
그 완전 한국이었어, 그지? 마셔. 나도 마실 거야. 너만 마시는 거 아니야. 왜냐면 너 맨날 운전하느라 나랑 어디 가서 술 못 마셨잖아.
응.
지금 많이 마셔?
나 술 별로 안 좋아해요.
알아. 아는데 그냥 그게 기분, 기분.
그래도 그 대창 질기다고 했던 데가 그 부추 산더미처럼 올려준 데 거기지.
응.
근데 거기 대창이 질기대?
응.
약간 내 들깨가루 뿌리고 싶은 맛이다. 이런 그런 느낌이다. 그치?
아, 넣어볼게요.
아니에요. 일단 그냥 짬뽕면으로 마무리 잘 하면 돼요. 먹다가 좀 짜면 육수 넣어달라고 말하면 되니까 짜면 짜다고 얘기해.
네. 음.
맛있어?
진짜 달달한 곱창 전골 맛?
응. 맛있어? 괜찮아?
음.
생각했던 맛이 아니야? 괜찮아?
이거 소스 같은 거 없지?
응, 그런가 봐.
見たことないのに、沖縄行ってプールで、口の音とかはやっぱこう、そこ、恐る恐る入る。
음.
일 인분에 이천 원짜리였잖아. 이천오백 엔. 아, 졸려.
응.
왜 이렇게 졸리지, 오늘? 십억 되나? 근데 이제 뭐 대출 갖고 하면은 그래도 한 오억 이상 남을걸?
음. 응. 우와. 이게, 아야, 뜨거워라. 오, 뜨거워. 이샤. 맛있게 먹어.
한번 먹어볼래. 이제 다 넣고 먹어야지. 나 이거 다 넣고 먹어도 되잖아. 육수 더 부어줘.
음료가 세 잔이 나올 것 같아.
안 나왔어.
배가 안 나왔다고?
나 잘 가리고 다녀.
뭘 잘 가지고 다녀?
나 되게 잘 가리고 나
아니야, 너. 난 너.
안 좋은 것만 아주 다 봤구만.
그래, 해봤어. 음.
찍으셨나요?
네. 찍었어요. 되게 오래 걸린 토스트. 먹어볼까나?
음.
괜찮나요? 달달해요?
음.
응. 어떡해?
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어.
뭘 해?
皆様、この飛行機はまもなく離陸いたします。
너무했다.
우리 비행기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계속 매고 계시고.